안녕하세요, 아공키공입니다. 오늘은 에이전트 모드를 활용을 해서 문서를 추가를 해서 이 문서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에이전트 모드는 다양한 비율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오늘은 구 대 십육으로 만들어 볼 겁니다. 아바타 사용 클릭을 해주시고요. 스마트 매칭 하시면 아바타로 할지 안 할지 선택할 수 있다고 했죠. 한국어로 선택을 하고 임의의 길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십오 초 단위로 십오 초에서 육십 초까지 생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미디어 또는 파일 업로드를 통해 문서를 업로드 해줄 거고요. 제가 가지고 온 양, 문서는 이 문서입니다. 아이폰에서 피디에프로 다운로드를 하는 방법이에요. 애플 공식 사이트에서 이 문서 부분을 다운을 받은 겁니다. 알려주기라고 적어놓고 실행을 할게요. 이렇게 올리게 되면 우리가 올린 문서를 분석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 안에 있는 추출된 이미지가 이게 맞느냐 사용 확인을 해주고요. 이 내용을 이렇게 summary에서 불러오게 됩니다. 그러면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어떻게 생성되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시고요.
아이폰의 사파리 앱에서 피디에프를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파리를 열고 다운로드하려는 피디에프 파일로 이동해주세요. 상단에 더 보기 버튼을 탭한 후 공유를 선택해주세요. 공유 메뉴에서 파일 앱의 저장을 선택하세요. 원하는 파일 이름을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탭하면 완료됩니다. 이제 언제든지 파일 앱에서 피디에프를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교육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문서를 활용한 영상 생성은 굉장히 편리하게 작동되고요. 이게 핸드폰 앱이다 보니까 아이폰 이렇게 이미지를 막 아예 얘가 직접 만들어가지고 구성을 했고, 이제 한국어나 싱크 같은 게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에이전트 기능 활용하고 문서 올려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